폭염, 가뭄, 강풍, 홍수, 폭설, 한파, 쓰나미, 예측하기 힘든 기상변화, 그 안에 숨겨진 비밀을 풀어내는 사람 홍성유 단장. 그리고 전 세계 칠 개국만 보유한 현대 기상예측의 결정체, 전지구 현업 수치예보 모델. 홍성유 단장의 도전으로 이제 대한민국은 전지구 현업 수치예보 모델을 보유한 기상예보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하늘의 비밀을 읽다. 한국형 수치예보 모델 개발사업단장 홍성유 박사입니다. 지난 이십여 년간 기상예보의 외길을 걸어온 홍성유 박사. 그의 기상예보에 관한 노력과 열정은 남달랐습니다.
미국 기상청에서 개발한 강수 및 경계층 물리 과정 등이 나중에 한국 독자 모델의 모태가 되었습니다. 그걸 토대로 우리 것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미국 기상청 수치예보과에서 전지구 및 지역 모델과 날씨 및 계절 예보의 핵심 알고리즘을 개발한 후 한국으로 돌아온 홍성유 박사가 개발한 수치 모델 알고리즘은 더블유알에프 모델을 통해 전 세계 기상, 기후 연구 및 현업에 사용되었습니다.
The success of the Korea model development at the KIAPS has influenced developed countries, including the U S and U K, and the developing countries like China. I dare say that the visionary and effective leadership of Director Sung Yu Hong is the most essential factors for the success of the KIAPS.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상이변이 발생하면서 날씨가 우리 생활과 경제, 사회 곳곳에 끼치는 영향이 점점 늘어나는 상황. 이에 맞서 더 정확한 기상예보가 절실히 요구되면서 대한민국 기상예보를 진일보시켜야겠다는 큰 꿈에 도전한 홍성유 단장. 그는 한국형 수치예보 모델 사업단을 이끌며 오 년여의 연구 끝에 한국에 최적화된 전지구 현업 수치예보 모델이라는 기상예보 모델을 개발해냈습니다.
아, 금년 사월에 현업이 될 한국형 수치 모델은 기상특보도 더 정확하고 빨라져서 일반 국민과 농가뿐 아니라 기상 관련 산업체들에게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우리 하늘과 땅에 최적화된 현업 모델을 만들었다는 데 큰 의의가 있습니다. 이를 위한 알고리즘 설계도 우리만의 방식으로 새롭게 만들면서 세계로부터 우리의 기상 역량을 인정받아 기쁘고 자랑스럽습니다.
홍성유 박사는 우리나라 고유의 수치 예보 모델 개발 연구를 주도하면서 세계 최초로 새로운 기상 분석 시스템과 알고리즘을 개발해냈습니다.
Under his leadership, KIAPS developed the new K I M Global Weather Forecast Model, which is the first fully functional non-hydrostatic spectral element global model on a cube sphere grid, and is designed to run efficiently on supercomputing systems of the future.
홍성유 단장의 연구 업적은 기후변화와 미세먼지 저감 등 인류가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과학정책 수립에도 활용될 것입니다. 또한 대기는 물론 직권, 해양, 우주, 화학물질 등 새로운 패러다임을 포함한 대기 모델 개발에 착수하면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홍성유 단장은 날씨를 결정하는 다양한 요소를 발굴하고 분석하고 정량화해서 컴퓨터 모델을 잘 만들었습니다. 홍 단장은 이 분야에서 우리나라는 물론 세계에서도 최고로 인정받는 훌륭한 학자입니다.
홍성유 박사는 기상관측에 관한 새로운 이론을 개발하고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실용화까지 기상관측과 관련된 모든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그가 개발한 기후예측 모델이 학문적 성취에 머물지 않고 대한민국과 전 세계 인류에 도움이 됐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여 이천이십 년 포스코청암상 과학상 수상자로 선정하였습니다.
앞으로는 자연현상을 수동적으로 예측하는 수준을 뛰어넘어 인류가 자연에 미치는 영향도 알고리즘화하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기상예측이 세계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우리의 기상예보에 독자적인 길을 열고 세계 대한민국 기상예측의 우수성을 널리 알린 홍성유 단장. 홍성유 단장의 연구 업적으로 대한민국은 물론 전 세계가 보다 정확하고 고도화된 기상정책을 실현하여 경제적인 풍요와 더불어 인류 삶의 질을 향상시키게 될 것입니다. 한국 기상학계의 자존심, 홍성유 단장입니다.